이 양의 울음이라는 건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V란, V는 딱히 의미가 없어요. 이제 B가 얘를 다 먹여 살리는 거예요. 자, 백 점 한번 해주시고요. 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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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한번 막은 다음에, 자, 여기서 잡기. 사람이 이제 무손으로 잡기를 한단 말이에요. 붕. 자, 여기서 자, 간 다음에 여기서 올라가 주시고요. 얘를 계속 압박을 줘야 돼요. 어허, 이런 거 좋지 않아요. 분명 제가 죽였는데 이거. 아니면 아니면 가다가 스틸을 하든가. 제가 곧 갑니다. 양의 울음. 그렇지.
이럴 수가!
자, 매! 와, 뭐가, 아이고, 제가 낸 소리 아니에요. 이거 잼코가 낸 소리예요. 음. 찍기 있어요. 음. 아니, 뺨. 뺨. 우후, 잘 가요. 어? 오케이, 뺨. 봤죠? 이게 바로 뭐다? 양의 울음. 저 사람 이제 당황했죠? 이제 울 거예요, 곧. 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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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거 바로 그냥 스킬을 한번 봤죠? 이게 뭐다? 여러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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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보세요. 이게 뭐다? 양의 울음. 제가 맞잖아요. 이게 이게 양의 울음이에요. 응? 이거는 잼코어 양의 울음이라는 거예요. 알겠죠? 네, 임수님. 자, 백 좀 한번 가지고 나 바로 그냥 나무. 여기서 그냥 잡기. 그래야 데미지가 더 들어가죠? 우후! 이것이 바로 뭐다? 콤보. 이것이 바로 뭐다? 찍기. 저렇게.
더블 킬.
그건 임수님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제가 추천해준다고 하는 게 다 좋은 게 아니거든요.
이게 후딜. 자, 한 번 더 후딜. 자, 한 번 더 후딜. 자, 한 번 더 후딜. 자, 또 후딜. 또 후딜. 이것도 후딜. 자, 이것도 후딜. 하지만 그거 무콩 없어요.
Battle over.
이게 뭐다? 양의 울음. 복숭아님 죄송합니다. 이것이 뭐라? 여러분 빨리 말해봐요. 여러분, 여러분 다 보셨잖아요. 이게 뭐다?
Battle three.
양의 울음. <laughs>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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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거 이거 내가 일 등 가져가겠구만.
야! 온다.
호호호. 아, 핵의심 받겠는데. 아, 어떡하지? 잡기. 자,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? 한번 찍어줘. 푹 이렇게 찍었죠? 그냥 바로 그냥 나무. 자, 나무하고 잡기, 찍기. 보셨죠? 이게 뭐다? 양의 울음. 오케이. 딜교환 성공! 보셨죠? 여러분 이게 뭐예요? 빨리 말해봐요. 양의 울음. 자, 일 등 가져갈게요. 삼, 이, 일, 손 위로 올려. 그렇죠. <laughs> 자, 일 등 가져갔고요. 양의 울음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후딜이 좋으니까 눈치 봐가면서 잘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